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동영상 보세요. <laughs> 이게 대추입니다. 지금 대추를 따고 있어요. 지금 들고 있어요. 계속 말르고 있고요. 이게 옛날 약대추라는 거예요. 어저께 물어본 게 억수로 달더라고요. 남편은 단감 따러 갔고요. 저는 대추 따는 거예요. 지금 일찍이 나오는 단감이 송봉이라고 부유 말고 있어갖고 그건 몇 박스 안 돼갖고 지금 주문은 들어오는데 팔지는 않고 있어요. 아침에 지금 새벽부터 6시부터 나오고 이렇게 틀고 있어요. 혼자서. 저는 이렇게 따갖고 말려갖고 수령가도 해먹고 센 거는 오면가면 먹기도 하고 그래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연락이었습니다.